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여성의 질에서 분비되는 점액을 냉이라고 하고 냉의 성상이나 냄새가 비정상적으로 나오는 증상을 대하라고 합니다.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은 냉대하증을 냉이 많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냉대하는 질염으로 인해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냉대하를 치료하려면 당연히 질염을 치료하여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냉대하, 즉 질염의 증상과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질염은 원인균에 따라 크게 세균성 질염, 칸디다증, 트리코모나스증으로 구별합니다. 세균성 질염은 질염 중 40에서 50%를 차지하고 질벽에 발생하는 유착성 회백색의 생선 냄새가 나는 질분비물, 묽고 부드러운 우유나 크림 형태의 분비물이 특징입니다. 트리코모나스 질염은 트리코모나스 원충에 의한 감염, 녹색의 악취가 나는 기름이 많은 형태의 분비물이 특징입니다. 칸디다 질염은 희거나 옅은 노란색의 분비물, 질외음부의 따가움, 자극감, 화끈거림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질염 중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은 주로 세균성 질염에 해당됩니다. 세균성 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항생제와 항진균제를 쓰는데 문제는 이로 인해 세균성 질염이 반복하여 재발할 수 있습니다. 질 내부는 pH 4.5의 약산성의 환경을 유지해서 세균의 침입과 증식을 막는 면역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질 내에 약산성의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유산균에 의해 만들어진 젖산입니다. 항생제와 항진균제를 사용하면 질염이 일시적으로 치료되지만 질의 정상적인 생태계 유지에 필수적인 유산간균이 감소하거나 기능이 약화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세균성 질염이 치료되었다가 3개월 이내에 30%, 9개월 이내에 80%의 재발률을 보인다고 합니다. 세균성 질염의 치료는 결국 균이 잘 차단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한방에서는 냉대하를 발생시키는 질염을 체질과 원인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누어 치료하고 관리합니다. 첫 번째로 승양하는 기운이 부족하여 생길 때입니다.
양기는 우리 몸의 기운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기의 작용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양기가 허약하여 끌어올려주는 기운이 부족하면 내 몸의 체액이 아래로 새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냉대하는 10세 전후에 소아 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가 허해지기 쉬운 체질에서 잘 생기며 이기승양탕과 약침으로 치료합니다. 두 번째로 수독과 담음이 많을 때입니다. 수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대사되지 못하면 우리 몸의 조직 여기저기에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이를 수독이라고 하고 수독이 더 끈적해지면 담음이 됩니다. 수독이 많이 생겨서 담음이 되면 이것이 아래로 새어나오게 되어 냉대하가 발생합니다. 수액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체질에서 생기며 담음을 치료하는 이진탕 가감방과 약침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궁에 어혈이 있는 경우에 생기는 냉대하입니다. 자궁에 충격을 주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혈이 정체되면 자궁에 어혈이 발생합니다. 정신적 스트레스, 하복부를 압박하는 잘못된 자세, 맵거나 뜨거운 음식 등이 몸에 충격을 주면 그 충격이 고스란히 자궁에 전달됩니다. 이렇게 자궁에 어혈이 있으면 냉대하가 많이 생기고 생리주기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입술이 잘 마르고 벗겨지고 입가에 작은 여드름이 잘 생깁니다. 아랫배가 아프고 소변이 편치 않게 됩니다. 오후에 발열이 생깁니다. 치료는 온경탕을 처방하고 자궁의 어혈을 제거하는 약침을 아랫배에 시술합니다. 지금까지 냉대하의 원인인 질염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질염이 생기지 않게 하는 핵심은 면역 능력 강화에 있습니다. 한방으로 근본 치료하시고 반복되는 질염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